시기형 동성애란 특정한 시기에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동성애로 성장기에 성적인 호기심 해소 등을 목적으로 친구를 비롯한 또래의 동성과 동성애를 경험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바로 이런 동성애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이런 까닭에 동성애를 성장기에 흔히 경험하는 성적인 장난쯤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죠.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인 소크라테스가 살아있을 당시에는 사제지간의 동성애가 하나의 관습이었다고 하며 성경에는 멸망한 소돔성에서도 관습형 동성애가 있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동성애자가 아니면서도 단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일부의 사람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동성애로 미국 등 서양의 동성애 포르노 배우들 중에 이런 동성애자가 다수 있다고 하며 우리나라의 세신사들 중에도 역시 돈을 벌기 위해 동성애를 하는 사람이 여럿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성학자인 킨제이 박사는 성에 관하여 연구하는 과정에서 조수이던 남자 제자와 연구 목적의 동성애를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폐쇄형 동성애란 군대나 교도소 혹은 수도원이나 수녀원처럼 오직 동성만 만날 수 있을 뿐 이성과의 만남 자체가 허용되지 않는 폐쇄적인 사회에 갇혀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동성애를 말합니다. 동성과의 성적인 접촉이 전혀 없었는데도, 즉 아무런 근거가 없는데도 막연하게 자신은 동성애자일 것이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는 실제로 동성애자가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질이 괴팍한 어머니나 주정뱅이 아버지 등 이성인 부모에게 시달리면서 성장한 사람들 중에는 이성에게도 잔뜩 거부감을 갖게 된 사람이 결코 적지 않게 있는데 그 중에는 결국 동성애자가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신분석학에서 정신질환으로 분류되고 있는 여장을 하는 남자들 중에는 동성인 남자에게 여자로 대우받고 싶다면서 동성애를 하는 남자들이 있으며 그 중에는 여자로 성전환 수술을 하는 남자들까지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방치된 상태에서 동성과 성적인 접촉을 하면서 외로움과 두려움을 이겨냈다는 사람들 중에는 성장한 뒤에 동성애자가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동성에게 성추행이나 성폭행을 당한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결국 동성애자가 된 경우로 우리나라의 한 유명 성교육 강사는 동성애자들 중에 바로 이런 피해형 동성애자가 적지 않게 있다고 주장했습니다.